그 아침에 또 설교하실 때 이제 그 적자 생존, 그 적자를 보고 살아야 된다 뭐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그런 거하고 이제 부자가 되라고, 이제 투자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부자가 되도록 하는 그런 거니까 이게 연관이 있나? 뭐 기독교인으로서 그런 게 과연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게 맞나? 뭐 부자, 어, 그러니까 천국 가는 거는 뭐 낙타가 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 네, 아 그래요? 목소리가 뭐, 어이구 너무 큰데? 목소리가.
어휴, 죄송합니다.
<laughs> 네, 들리시나요? 뒤에? 네. 생각해 보니까 그 적자를 보려고 하더라도 뭔가 있어야지 줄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뭐 뭔가 흘리려고 해도 가진 게 있어야 되고, 추수를 하려고 해도 가진 뭐 논과 밭이 있거나 포도가 있거나 해야 흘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 무언가 재산을 적극적으로 증식하는 어 것은 뭐 상당히 중요하다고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오늘 이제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됐는데, 그 너무 많은 분들이 연령대가 뭐 좀 차이도 많으시고 각자 이제 처해진 상황도 다 다르신데 어떤 포커스에 맞춰서 얘기해야 되는지 참 고민하다가 어 생각을 한 게, 제가 어 지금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 주식 투자와 관련된 일을 하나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음식업, 요식업과 관련된 일을 하나 하고 있는데, 이것과 관련돼서 제가 그 모토로 삼고 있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 어 그것을 좀 여러분께 같이 나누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제가 제, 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저는 저 구십사 년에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어 증권회사를 입사했습니다. 지금은 없어졌는데 장기신용은행 산하의 장은증권이라고 거길 들어갔었어요. 거기서 처음 입사를 해서 어 증권회사 생활을 했었고, 거기서 이제 회사의 자산을 운용하는 상품운용팀이라는 데서 이제 근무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에, 구십팔 년에 옮겨간 데도 지금 또, 어, 희한하게 제가 들어갔던 데는 다 없어지는데 <laughs> 동양증권, 지금 유안타증권으로 바뀌었습니다. 유안타증권이라는 데의 전신이 동양증권인데 거기로 옮겨서 또 상품운용팀 산하 또 선물옵션팀이라는 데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옮긴 데도 또 지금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진승현 게이트로 좀 아시는 분은 좀 아실 텐데, 그 리젠트 증권이라는 데가 있었고, 지금 이제 골든브리지 증권이라는 데로 어, 바뀌었습니다. 거기에서 어, 이천 년까지 근무하다가 어, 제도권 생활을 좀 원래 좀 성격이 좀 자유로운 걸 좀 좋아해서 제도권 생활 도저히 못하겠다, 나와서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어, 증권회사를 나왔어요. 나와갖고 어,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야인 생활 비슷하게 뭐 제가 제 개인 회사 하면서 어, 그렇게 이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지금 다루는 투자하는 그 부분들은 뭐가 있냐면은 어, 우리나라 주식은 물론 다 대부분 뭐 많이들 하시니까 저도 그 주식 부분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선물 옵션이라고 많이들 뭐 위험한 상품이라고 얘기하는 그 선물 옵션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보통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그 해외 상품들을 좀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나 나스닥에 직접 투자한다든가, 아니면은 crude oil이라고 하는 그 어, 석유, 석유를 이제 트레이딩 한다든가, 아니면 저 그 상품 선물 중에서 이제 뭐 옥수수, 커피 뭐 이런 거를 좀 트레이딩 한다든가, 그다음에 그 채권 선물 같은 걸 좀 트레이딩 하는데, 그 뭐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뭐 포지션을 제가 만약에 옥수수를 어 떨어지는 쪽에 걸면은 실제 옥수수 가격이 하락하면 이제 돈을 벌게 되는 그런 구조인데, 어 떨어지는 쪽에 걸, 걸었을 때 이제 집안 식구들하고 어디 극장 가도 팝콘은 절대 먹지 마라 <laughs> 그렇게 얘기도 하고, 그리고 좀 약간 그 포지션마다 좀 예민하게 그렇게 이제 좀 어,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게 해외 쪽 투자한 거는 지금으로부터 한 삼, 사 년 정도밖에 안 됐고요. 그 전에는 계속 어, 국내 쪽만 이제 투자를 하다가 어, 이게 뭐가 좀 안 되겠다. 우리나라에서 계속 머무는 거는 어, 실제 에, 자기가 가진 어떤 역량이 있으면은 십 분 발휘하는 그런 쪽으로는 쉽지 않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해외 쪽까지 좀 어, 손을 대게 됐고, 나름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을 정도로의 성과는 이제 좀 내고 있습니다. 이게 뭐 근데 이제 제가 이 자리에 서면서 제일 좀 고민했던 부분은 뭐냐면은, 이 자리에 분명히 저보다 뭐 주식이 됐던 아니면 투자가 됐던 아니면은 뭐 요식업이 됐던 창업이 됐던 저보다 더 많이 하는 분들이 계실, 계실 텐데, 그분들 앞에서 제가 뭐 이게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게 좀 실례일 것 같다는 좀 생각도 드는데, 그냥 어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 정도를 이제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일단 그리고 아 요식업 하는 거는 뭐냐면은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스시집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이천십 년에 에, 장난 삼아서, 뭐 장난 삼아서 하면 안 되겠지만 <laughs> 장난 삼아서 어떻게 그 일본인 요리사 셰프, 스시 셰프를 알게 됐고, 그 사람이 하는 음식점을 자주 갔습니다. 자주 갔는데 이제 제 후배, 이제 같이 사무실에 있는 후배가 그냥 형도 이런 거 하나 하면 좋지 않겠냐, 그냥 우리가 편하게 가서 먹을 수 있고 뭐 설마 손해야 보겠냐.
손해보는 사람들 이해가 안 된다. 그거 뭐 잘 손님들한테 해주면 되는데 왜 손해보냐. 그래갖고 처음에는 안 한다 그랬다가 계속 얘기하니까 또 설득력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냥 스시집을 하나 하자 그래서 신사동에 하나 내게 됐고, 어, 삼 년 동안 꾸준하게 적자를 봤습니다. <laughs> 꾸준하게 한 번도 흑자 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계속 끌고 왔었는데, 그 다음에 삼 년 후에 에, 그 일본인 셰프, 처음 만났던 셰프하고 제가 삼 년의 시간을 원래 준다고 속으로 마음속에 갖고 있었거든요. 금방 사람을 이렇게 중간에 안 된다고 자르는 건 아닌 것 같아서 그 삼 년 후에 결별하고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주변에서 다 하지 말래요. 저 집안 사람도 그러고 회사에서도 그렇고 뭐 뭐하러 하냐, 본업도 아닌데. 근데 이미 삼 년 동안 쭉 적자는 받고, 그래서 생각에 망하지 않는 가게 하나만 해보자. 망하지 않는 가게 하나만 해보자. 이거 하나만 성공하면 나는 만족하겠다. 그래갖고 어, 선릉에 스시산원이라는 아홉 석 규모 방에 네 석이고, 그러니까 총 열세 명 앉을 수 있는데요. 스시산원이라는 가게를 처음 오픈했습니다. 그게 이제 이천십삼 년경인데 목적이 하나잖아요. 망하지만 않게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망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뭐냐 했는데, 처음에 그 일본인 셰프하고 저희가 갈등이 있었던 건 뭐냐면은, 저는 그 설렁탕집 그 얘기 아십니까? 혹시 뭐냐면은 어, 어떤 주방장이 설렁탕집을 하는 주방장인데 어, 주인이 너무 미운 거예요. 그래갖고 이 주인을 꼭 망하게 해야겠다. 그래서 있는 고기 없는 고기를 다 설렁탕에 넣습니다. 다 때려놓고 원가를 많이 써, 쓴 것처럼 이렇게 해버려서 이제 망해라 그랬더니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히려 망하지 않고 굉장히 흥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장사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일본 셰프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나를 망하게 해라. 고객들한테 퍼줘라. 망하게 해라. 삼 년 동안 그 얘기를 했는데 그 일본인 셰프는 그걸 듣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은 매일 사입합니다. 사입하고 고객들한테는 정량만 줘요. 그리고 남은 거 마지막에 온 사람들한테 줘라 해도 안 주고 냉동고에 얼려요. 근데 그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냉동고가 모자르대요. 그래서 가보니까 전체의 냉동고가 꽉 차고 이제 <laughs> 여분에 또 얼리, 또 사서 또 얼려야 되니까 그걸 삼 년 동안 계속 했거든요. 근데 삼 년 뒤에 셰프를 바꿨습니다. 셰프를 바꿨는데 이 셰프는 제 말을 알아들어요. 그리고 자기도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그렇게 되니까 아, 망하지 않은 가게가 실제 되게 됐고, 그 망하지 않는 가게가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자신감을 얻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이 호점을 이제 스시산원 청이라는 데를 역삼점에다, 역삼역 쪽에다 내고, 그리고 작년 십일월에는 광화문에 또 스시산원 경이라고 그래갖고 총 세 개의 매장을 이제 오픈했는데, 그, 그런, 아니, 요식업도 뭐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투자에 대해서 이제 먼저 말씀드리겠는데, 에, 부자가 되는 방법은 뭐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는 방법 뭐가 있을까? 뭐 제일 확실한 거는 재벌 부모 만나는 게 뭐 제일 빠르죠. 그냥 <laughs> 부모님 부자고 나도 부자고 그러면 되는데, 그렇지 않다고 따지면은 부자가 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첫 번째가 부동산에 투자하거나, 두 번째가 주식. 근데 부동산에 투자한다는 거 주식하고 좀 약간 사실 광범위한데, 부동산에는 사실 그 땅에 나오는 모든 자원들 관련된 것도 뭐 석유라든가 금, 석탄 뭐 이런 것도 다 광산, 이것도 부동산 자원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주식은 어, 주식 매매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창업도 사실 주식, 삼성전자도 주식회사고 지금 상장 안 돼 있는 주식회사들도 많이 있어요. 실제 어, 거래는 안 되지만 창업도 사실 주식회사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모든 회사를 창업하는 활동, 이걸 주식. 그리고 흔히들 말하는 채권, 금리, 금리 상품들이죠. 은행, 뭐 아니면 자산운용, 신탁 이런 쪽에서 이제 운용하는 것. 이 크게 세 가지를 벗어나서는 부자 될 수 있는 어, 방법은 없습니다. 뭐 대충 다 이 범주에 들어가요. 뭐 특이하게 비트코인 뭐 이런 거 있는데 그 워낙 예외적인 상황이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화폐 일환으로, 일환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요 투자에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린 부동산, 어, 주식, 채권 요 순서에 대해서 그 말씀, 제가 이제 모토로 삼는 말씀, 이게 정확한 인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목사님들 계신데 안 여쭤봤어요. 그냥 제 속, 혼자 생각한 거니까 제 마음대로 그냥 생각하고 제 마음대로 해석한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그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 그리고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이에요. 그 잠깐만요. 목이 말라서. 내용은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어, 간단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글씨가 안 보여서 안경 좀 올릴게요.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또 그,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뭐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함께, 함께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 맡겼, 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다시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런 내용이고, 누가복음도 뭐, 어, 같은 내용이고, 누가복음에는 거기에 에, 치, 이 취리, 어, 치, 어, 취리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라. 이 내용이 어, 은행에 넣었다가 이자를 뭐 받, 받게 하, 어, 하, 어, 받게, 받도록 하는 게 뭐 낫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옵니다. 제가 이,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종들의 행태가 이제 장사를 하거나 아니면 땅에 돈을 묻거나, 주인은 세 가지를 얘기하죠. 장사를 하거나 착하다고 했고, 그 은행에 맡겼다가 이자를 찾는 행위 하나 언급을 했는데 그렇게 한 종은 지금 없어요. 그리고 땅에 묻은 종을 굉장히 이제 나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게 사실 저 제 생각엔 투자의 기본이거든요. 왜냐면은 장사를 했다는 거는 그만큼 리스크를 감내한 겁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아무 리스크를 안 지는 거는 땅에 묻어두는 거예요. 물론 뭐 누가 파서 가져가면은 좀 위험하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가능성 없다 생각하면은 이게 제일, 제일 노력 안 하고 제일 수고 안 하고 그냥 묻어두는 것. 다음이 은행이에요. 은행에서 넣었다가 이자와 함께 찾는 것. 사실 제일 힘들고 어려운데 장사하는 종들이 충성되고 복되도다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장사하는 사람에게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의 돈을 뺏어다 가져다 줍니다. 물론 이게 천국의 비유긴 하지만 저는 이것도 그 투자에 있어서의 진리라고 보는 게 뭐냐면은 부자가 되고 싶다고 하면은 위험을 져야 돼요. 여긴 지금 나오지 않지만 장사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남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종들은 다섯 달란트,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두 달란트 이렇게 남겼는데 만약에 열심히 장사하려고 했는데 안 남았어요. 주인이 와서 봤더니 다섯 달란트 줬더니 네 달란트 남겼어요. 네 달란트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왜 그랬냐 그런데 열심히 장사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더 열심히 해서 뭔가 해보겠습니다. 했다고 해서 그 주인이 종을 벌하거나 그랬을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성경 내용하고 상관없이 제 생각에 그 열심히 하려고 하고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에게는 그만한 보상이 따르게 돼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고 싶거든요. 그래서 위험을 따, 위험을 가장 많이 테이크한다는 게 이제 어, 투자의 기본이에요. 근데 보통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도 이제 뭐 문의를 하거나 하면은 어, 뭐라고 물어보냐면은 그래도 안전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없어요. 어, 없, 없습니다. 이게 방법이 없어요. 안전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모든 사람이 다 알았으면은 그게 쉬운 방법일 텐데 세상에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됐을 겁니다. 확률적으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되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물론 이제 뭐 뛰어난 사람이 창업을 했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다 주주로 참여해서 같이 부자가 되는 경우, 옛날에 에스디에스에서 이해진 의장이 처음에 나왔을 때 그 같은 팀원들이 우르르 다 나왔는데 다 엔에이치엔 네이버에 이제 최초 투자 주주가 됐어요. 그렇게 해서 다 부자 되는 경우, 뭐 애플 뭐 창업 아니면 뭐 약간 뭐 큰 회사들 창업해서 잘 된 경우, 알리바바의 마윈이 투자했는데 거기에 뭐 손정의가 들어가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들어가서 뭐 같이 잘 된 경우, 이 아주 극소의 극소수의 경우 말고는 그렇게 다 같이 잘 될 수 있는 찬스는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은 뭐냐면은 어, 부자가 되고 싶다 하는 순간 내가 더 위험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걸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내가 위험한 선택을 하는데 위험하면 그러면은 위험, 진짜 위험하면 위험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주식 투자를 한다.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 위험해요. 그러면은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 위험하기 때문에 그 사고자 하는 주식에 대해서, 경제 상황에 대해서 경제지를 더 많이 읽거나 리포트를 읽거나 더 많은 생각을 하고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결코 그것을 통해서 어, 추가 이윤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 뭐냐면 난 주식 투자를 하는데 이상하게 안 되는데 왜 안 되냐? 누가 뭘 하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샀더니 또 떨어져요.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판단해서 이거 좋을 것 같아 샀더니 그것도 떨어져. 그랬더니 저 사람이 말한 건 또 올라. 그래서 내가 그걸 팔고 저 사람이 산 걸 또 샀더니 그건 또 떨어져요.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게 노력은 하시되 너무 귀가 얇아지면 안 됩니다. 특히 언론에 나오는, 그러니까 언론에 도배되는 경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뭐 최근에 제일 그 광풍이 불었던 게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이 언제 가장 정점을 찍었냐면은 모든 사람이 비트코인 얘기할 때예요. 이천육백만 원인가 뭐 이렇게 갔었는데 최고 고점이. 안 하던 사람도 비트코인 얘기를 하고, 주식 투자 안 하던 부동산만 하던 사람도 비트코인 얘기하고, 어, 심지어는 그냥 은행에나 뭐 증권사 전화해서 저도 비트코인 사고 싶은데 비트코인 하나, 코인 하나 사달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광풍이 불었거든요. 광풍이 분 다음에는 반드시 꺾이게 돼 있습니다. 위험을 감수한다는 얘기는 내가 내 판단하에 정말 그래도 이걸, 이것을 했을 때 나는 이거를 감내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파악을 했다고 할 때 감수하는 게 위험인 것이지, 그냥 아무 무턱대고 사람들이 다 돈 번다고 해서 나도 그걸 같이 벌 수 있겠다 생각해서 아무런 판단 없이 들어가는 거는 위험을 감내하는 자세는 아닙니다. 그 세계에서 제일 부, 주식으로 부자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자기 그 주식 투자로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인데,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은 투자 룰이 있어요. 두 개로 딱 돼 있는데, 제일 원칙, 절대로 돈을 잃지 않는다. 이 제일 첫 번째 원칙이에요. 두 번째 원칙이 뭐냐면은, 뭐냐면은 첫 번째 원칙을 절대로 지킨다. <laughs> 그 무슨 얘기냐면 절대 내가 생각할 때 돈을 잃겠다고 싶은 데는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 남이 얘기해서가 아니라 자기 생각에. 그러기 위해서 그 사람은 충분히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런 다음에 의사, 의사결정을 내리겠죠.
워렌 버핏도 실패하는 투자가 있습니다. 원칙이 그럴 뿐이지. 저도 오늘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이걸 이렇게 쓰고 뭐 준비하면서 생각한 게, 그럼 저는 과연 성공했냐? 그러면 그렇게 딱 얘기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수많은 실패를 겪습니다. 투자할 때. 작년에도 주식 하나 피킹 잘못해서 큰 거액을 손실받고, 어, 최근에도 뭐 유가 전망을 잘못해서 또 손실을 보거든요. 그러니까 손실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물어보잖아요. 그럼 되게 겁나요. 알려줬는데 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 저, 저는 보시기에는 제가 마-, 하는 게 항상 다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잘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계속 반복하면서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의 누적이 결과적으로 돈이 쌓였을 뿐이지 매번 들어갈 때는 다 나름대로는 확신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어, 좀 깨름직한 부분이 있을 때 터지는, 그러니까 손실 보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나름대로 좀 확신하는 측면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투지, 아까 전에 제목이 투지와 투자인데 왜 이 투지와 투자랑 연결시키려고 하냐면은 자기 스스로 판단의 위험을 감수해서 충분한 노력을 거쳐서 무언가 했을 때 안 된다고 금방 절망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주식을 하든지 뭐 부동산을 하시든지 아니면 뭐 뭘 하든지 간에 계속 노력하고 노력하고 해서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되고를 반복해야 누적적으로 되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안 된다고 포기해버리면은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아, 난 주식 안 돼. 그럼 끝이에요. 그 주식 쪽은 아까 말한 부동산, 주식, 채권 중에서 주식 쪽은 포기입니다. 부동산, 아, 돈 없어. 안 돼. 이거 생각도 안 봐. 아, 보지도 않아요, 이건. 그러면은 큰 축에서 하나는 또 포기하는 거예요. 투지를 갖고 끝까지 계속 나가야 어느 순간에 자기가 자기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고, 지금, 어, 언제까지 좀, 그러니까 매번 매해 나아지려고 노력을 하는데 실제 그게 쉽진 않아요. 근데, 어, 그렇게 노력하면서 나아갈 때, 에, 좀 제대로 된 성과가 매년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누적돼서 자기한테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주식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좀 어려워하시는데 사실 아주 어려워하실 건 없는 게 주변에 있는 상황이나 아니면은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 지인분들 중에서 회사 많이 하실 거예요. 많이 다니는 분도 많고 갖고 계시는 분도 많고 많으실 건데 그런 거에 관심을 조금이라도 가지시면은 거기에서 얻는 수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그리고 유행들 타는 트렌드 있잖아요. 예전에 그 우리 아, 아들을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이라고 하는 그 엠엘비 그 모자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모자를 사줬어요.
근데 가니까 장사가 잘 돼요. 그리고 메이저리그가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지만 아시아 전역에서 굉장히 크게 인기를 끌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놓쳤어요. 이 회사가 상장돼 있는지 몰랐어요. 그냥 아우 메이저 엠엘비 회사가 굉장히 잘 되네 했는데 그 회사가 에프엔에프라는 회사입니다. 상장돼 있고 이 회사의 주가가 아, 저가 대비가 아니라 그냥 이천십오 년 대비 열 배 정도 올랐어요. 이천십오 년 대비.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의 성장과 함께 그 용품 팔리는 것과 함께 아시아에서도 많이 팔릴 거고 그 총판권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주변에서 쇼핑하면서도 정보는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했듯이 투지를 갖고 끈기를 갖고 끊임없이 하지 않으면은 이게 연결이 안 돼요. 이거 잘 팔리는데 그게 이 회사 상장돼 있고 이걸 내가 사야지 잘 될 거니까. 그래서 이 이익을 보고 하는 이 프로스, 프로세스로 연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연결될 수 있도록 어, 관심을 가지고 계속 지켜보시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어, 투자가로서 뭐 지금 여러분들이 나중에 더 많은 자산을 불릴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한 가지로 또 이제 요식업 관련돼서 말씀 하나만 더 좀 나누는 게 뭐냐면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인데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 말씀이 요식업 할 때 제가 모토로 삼는 성경 말씀이에요. 왜냐면은 이거를 경제학에서도 많이 인용하는데 이게 골든 룰입니다. 이게 부자 간에 연결돼요. 내리사랑이잖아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무슨 얘기냐면은 부모가 자식한테 대접받고 싶으면은 자식은 부모한테 그렇게 대접을 해야 돼요. 그래야 자식이 자기를 그렇게 대접할 거예요. 이게 역지사지고 어떻게 보면은 손님과 식당 주인의 마음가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딜 가면 또 손님이 되고 내가 손님이 됐을 때 받고 싶은 것을 식당 주인을 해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식당 주인으로서. 이 골든룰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이게 부모 자식 간의 관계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사실은 인구 증가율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많아서 번성해서 풍성해서 이렇게 내려가면은 자연히 윗사람들은 더 잘 대접받겠죠. 이게 이제 그 잠재적 경제 성장률은 인구 증가율인데 이게 경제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그래서 제가 요식업을 하면서 항상 그 셰프들한테 얘기하는 게 어, 너희가 손님이 됐을 때 가장 만족할 만한 어, 대접을 받는 것, 그것을 너희들이 음식으로 대접해라. 그러면 절대로 실패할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마태복음과 그리고 지금 여기도 또 마태복음인데 이 두 구절이 제가 이제 투자와 어, 창업을 하면서 요식업을 하면서 이제 그 가장 그 모토로 삼는 두 성경 말씀이었고요. 이걸 어, 좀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대충 준비한 내용이 뭐 이 정도고요. 뭐 부족하나마 도움이 <laughs> 됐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